또 나의 재물이 하나 생겼구만. 머리를 빼시오. 아, 실수했구만. 새끼 이거 개잘 쏘네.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라. 아, 야, 붙지 마라. 잠깐만, 약 먹고 있다. 붙지 마라. 약 먹고 있다. 약 먹고 있다. 붙으면 니 죽는다. 붙으면 니 죽는다. 형 나가서 니 쏠 거다. 와, M 실화인가 이거? M 실화예요? 무사왕. 무사왕. 봤나? 봤나? 마, 비비지 마라. AK다 이게. 어? 비비지 마라. 알았나? 안된다, 안된다. 아, 절대 안된다. 에임 너가 안된다 내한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밥 먹고 있는데 아무도 건드리는 거 아닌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수류탄 한번 연막 한번 깔게요. 잠시만요. 잠깐만. 아, 잠깐만. 벽에 맞았다. 아, 연막 치고요. 잠시만 뒤로 뺄게요. 기다려보세요. 이래서 레드 도트이에요. 에임 튀는 걸 잡을 수 있어, 레드 도트이면. 자, 잠깐만요. 붙는데요? <laughs> 헤헤헤헤헤헤. AK 꺼져, 씨. 쓰레기 총. 누가 이렇게 써? 저 쓰레기 총. 개쓰레기야.
정수삼촌.
쏘지 마라. 누군데? 어디 있어? 돌았나 저거? 머리 한 번만 빼봐. 머리 한 번만. 괜찮아. 괜찮아 임마. 머리 한 번만 빼봐. 아니 괜찮아. 친구야, 머리 한 번만 빼봐 봐봐. 한 번만. 새끼 돌았나? 니 에미사지? 내 봤다 니. 니 소리 들었다 나 니 총소리. 어? 에미사다 이거. 에미사다. 착한 친구다 이거. 내한테 파밍하라고 딱 나와준 친구입니다.
야, 뭐 하는데? 야, 뭐 하는데? 정수야, 정수야, 정수야. 니 뭐 하는데 지금? 그래, 마 가라 가라. 그래, 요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됐어야 돼. 아까 요렇게 딱 됐어야. 아, 이게 딱 됐어야 되는데 아까 뭔가 좀 이상했어요. 뭔가 좀 스무스하지 못한 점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뭔가 좀 스무스하지 못했어 아까는. 누가 아까 자꾸 나를 쏴요. 임마 이거 삼뚝이거든. 어디에 있어? 누가 쏘는 거야? 여기 있나? 아유!
정수삼촌.
깜놀. 엥? 엥? 핑차로 넌 날 이길 수가 없어요. 손잡이 뭐 존나 불편하네. 자, 두 대 맞, 두 대. 됐다, 됐다. 그만, 그만. 스톱. 두 대는 됐어. 잘했어. 우와! 와, 이거는 진짜 개뽀록이에요. 진짜로. 인정할게요. 개뽀록이에요. 우와! 일단 in circle 한 다음에 앞에 놈 컷, 뒤에 놈 컷.
야, 아다리 보소. 진짜 진짜 아다리 봐요. 나 설마 이거 헤드 맞나 싶었다. 와, 이거 아다리 봐. 이거 창문 틈으로 맞은 거야. 창문 틈으로. 아니 봐봐. 아니 머리 아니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맞아요. 머리가 창문 뒤에서 이러고 있는데. 아니 머리 이러고 있다고. 아니 이거 어떻게 맞아 이게. 예? 보세요. 창문 뒤에 머리 봐. 어? 머리 봐, 머리 봐. 내 머리 봐. 저거 가만히 있는지 까딱까딱하거든. 저 봐. 나온다 이제. 저봐, 저거 미친 새끼. 아니 이러고 있...
정수삼촌.